안녕하세요. 렌토의 오디오 책방 렌토입니다. 지난 한 주일 잘 보내셨는지요? 저도 잘 지냈습니다. 지난번 11화에서 죽은 시인의 사회를 업로드시키고 나서 내 인생을 바꿔준 멘토는 누구였지? 하는 생각을 했어요. 제 언어의 발음과 악센트를 바꿔준 선생님이 한 분 계셨는데요. 여의도의 방송 아카데미에서 제가 3개월 정도 발성법 지도를 받았거든요. 그 선생님이 본사 KBS 아나운서 총국장을 맡으셨던 김상준 아나운서였는데요. 그분이 제 억양을 바꿔주려고 하셨어요. 도대체 이 경상도 억양을 표준어로 바꿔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하시다가 드디어 찾아내셨다고 해요. 어느 날 그러시더라고요. 넌 꼭 한 가지만 생각하면서 공부해라. 영어로 하면 intonation, 한국어로는 억양이라고 하는데 우리말에도 억양이 있다. 너를 어떻게 가르칠까 생각하다가 내가 한 가지를 알아냈어. 너가 선생님이라고 부를 때 선생님예 이게 아니고 선생님이다. 한마디로 하면 띠땅띠가 아니고 땅띠띠 땅띠띠 이런 악센트야. 이것만 기억하고 연습해봐라. 땅띠띠 땅띠띠. 첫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는 거야. 알겠니? 매일 신문을 읽을 때 땅띠띠 땅띠띠 억양으로 연습하고 녹음하고 들어봐. 그 짧았지만 강력한 레슨이 그 당시 제 인생에서 바라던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는데요. 지난주 죽은 시인의 사회를 업로드 시키고 나서 다시금 고마우신 선생님들 돌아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렌토가 들고 온 책은 환자혁명입니다. 의사 선생님 조한경님이 쓰신 책이고요. 출판사는 에디터입니다. 책의 표지를 열면 저자에 대해서 소개한 부분이 있어요. 이걸 그냥 넘어가면 어떤 사람이 쓴 책인지도 모르고 그냥 내용을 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자 소개하고 책 내용으로 갈게요. 조한경님은 서울에서 태어나 중학교 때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2000년에 척추신경 전문의 자격증을 취득하고 현재는 미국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 위치한 진료실에서 환자를 돌보고 있습니다.
레이저 통증 클리닉에서 환자들을 진료하던 당시에 콜레스테롤 저하제 복용 환자들에게서 말초 신경통이 흔하다는 사실과 단순한 레이저와 약물 치료만 받는 환자들에 비해서 지방산 복용을 처방한 환자들의 치료 결과가 더 좋다는 사실에 착안해서 본격적으로 영양학과 기능의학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항노화 학회의 통합의학회의 수련의 과정을 이수하고요. 미국 기능의학 펠로우 과정 중에 있습니다. 조한경 원장이 추구하는 진료는 환자들의 질병을 관리해주는 차원이 아니라 진정한 건강을 되찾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를 가능케 하는 유일한 방법은 환자 교육과 영양뿐이라고 그는 굳게 믿고 있어요. 사실 의사의 말이라면 맹목적으로 따르는 그 환자들을 일깨우기 위해서 왜 병이 생겼는지, 어떻게 하면 그 원인을 제거할 수 있는지 환자 본인도 한 번쯤은 직접 생각해 보라고 말합니다. 그는 환자의 관심이 치료 결과를 바꾼다고 확신합니다. 조 원장은 환자들에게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아 온 것으로 내 할 일은 다 했다는 생각부터 버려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환자가 주체가 되고 의사는 도와줄 뿐이라는 것입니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관절염, 골다공증, 암. 대부분의 현대 성인병들은 환자 스스로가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고칠 수 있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닥터조의 건강 이야기는요, 조회수가 1000만 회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책을 처음에 산 지가 꽤 오래됐어요. 아마 한 5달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한 10회 이상을 업로드 시키고 보니까 여러분이 말씀으로는 건강, 건강하시지만 실질적으로 조회수가 많이 나온 거는 건강이 아니에요. 건강은 별로 유튜브를 찾아보지 않으시고요. 주로 부동산이나 주식에 관심이 <laughs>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조회수를 따라가야 하나? 아니면 그래도 중요한 건강책을 찾아서 읽어드려야 하나? 그 갈림길에서 제가 그래도 건강을 저버리면 안 된다. 한 분의 구독자를 위해서라도 건강책을 읽어드리려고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환자 혁명을 2회로 나누어서 제가 방송해드릴 텐데요. 12회와 13회. 이 책이 워낙 페이지가 많아요. 내용 분량도 많고요. 중요한 부분도 많아요. 영양, 가공식품이 아닌 진짜 음식을 먹어라. 가공식품은 먹으면 안 된대요. 가공식품은 쓰레기와 같다고 조한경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페이지 143으로 넘어가서요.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의사들에게 비타민이 효과가 있느냐고 물으면 다양한 답변을 듣게 된다. 많은 의사들이 효과가 없다고 단언할 것이고 일부는 장점이 있을 수도 있다고 끄덕일 것이다. 극히 일부만 매우 중요하다면서 열정적으로 지지한다. 의대 교육과정에서 비타민, 미네랄, 자연치료에 대해 배우는 시간이 제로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모든 질병 치료의 접근 방식은 처방약의 시술뿐이다. 내가 미국에 사는 괴짜 닥터여서 약물 대신 영양소를 강조하는 것은 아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독성을 가진 화학 약물보다는 영양소를 처방하는 것이 더 낫기 때문이다. 영양소와 자연치료를 처방하는 의사들이 돌팔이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은 환자들의 몫이다. 약물 남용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람은 수도 없이 많지만 비타민 과다 복용으로 응급실을 찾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18년 동안 의료계에 종사하고 있지만 단 한 건도 접해본 적이 없다. 적어도 내가 진료하는 로스앤젤레스 인근에서는 구경해 본 적도 없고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도 없다. 비타민 대 처방약. 환자들로부터 흔히 듣는 질문이 있다. 비타민을 많이 먹어도 괜찮나요? 비타민도 약 아니냐는 것이다. 처방약을 많이 먹는 것이 싫어서 나를 찾아왔는데 비타민이나 미네랄의 가짓수가 많다 보니 은근히 걱정되어 물어보는 것이다. 알약이나 캡슐에 들어있는 것이 모양도 비슷해서 어르신들 보시기엔 비타민이나 미네랄이나 혈압약이나 당뇨약이나 모두 다 같은 약으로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의약품과 보충제는 한 가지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 대부분의 의약품은 차단제 혹은 억제제다. 우리 몸의 정상적인 대사를 가로막아 약물이 원하는 효과를 내도록 하는 물질들이다. 예를 들어 혈압약은 베타 차단제, 칼슘 채널 차단제 하는 식이고 위산의 분비를 억제하는 역류성 식도염 치료제는 양성자 펌프 억제제다. 대부분의 우울증 치료제도 세로토닌 신경 전달 물질의 재흡수를 억제하는 약물이다.
반면 대부분의 비타민이나 미네랄 영양소들은 촉진제다. 촉진제가 무슨 뜻일까? 대표적인 예가 호모시스테인에 작용하는 비타민 B군이다. 호모시스테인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이다. 혈중 호모시스테인 레벨이 높으면 심장마비, 대장암, 뇌졸중의 원인이 증가한다. 호모시스테인이 증가하는 이유는 호모시스테인이 시스테인 단계를 거쳐 메티오닌으로 전환되어야 하는데 이러한 전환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다. 원인은 영양결핍이다. 엽산, 비타민 B6, 비타민 B12가 부족할 경우 전환이 일어나지 않고 호모시스테인 단계에 머무르기 때문에 혈중 호모시스테인 레벨이 증가하는 것이다. 이 경우 엽산, 비타민 B6, 비타민 B12는 차단제가 아닌 촉진제 역할을 하며 빠른 전환을 촉진해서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출 수 있는 것이다. 촉진제와 차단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안전성이다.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영양소들은 처방약에 비해서 안전폭이 크다. 당장 혈압약을 30알 삼키면 응급실에 실려갈 수 있지만 비타민은 그렇지 않다. 비타민 C의 하루 권장량은 100mg에 불과하지만 1000mg 단위의 제품이 즐비하고 하루 10,000mg의 단위로 먹는 고용량 요법도 있다. 비타민이 몸에서 하는 일이 별로 없어서 그런 건 아닐까? 라고 반문할 수 있다. 하지만 비타민이란 어원은 생명에서 왔다. 결핍되면 죽는 물질들이다. 대항해 시대에 단순히 비타민 C와 비타민 B의 존재를 몰라서 수많은 선원들이 목숨을 잃었다. 결핍을 예방하면 목숨을 살릴 수 있고 메가도스로 다량을 복용하거나 주사했을 때 또 다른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영양소다. 그러면서도 놀라울 정도로 안전하다. 생명체가 생명을 유지하는 과정에서 사용해왔던 자연 물질이기 때문이다. 비타민과 미네랄을 바라보는 시각은 다양할 수 있겠지만 하나만큼은 확실하다. 영양소가 결핍된 상태에서는 건강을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이다. 몸의 회복을 기대할 수 없다. 당뇨나 고혈압이 개선될 리 없다. 자궁과 난소의 혹을 아무리 떼어내도 다시 생겨난다. 채소를 통해 자연스럽게 섭취하느냐, 보충제를 복용하느냐는 다음 문제다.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가 영양 상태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인다거나 영양에 대해 무지해선 안 된다. 영양소의 중요성은 이제야 뒤늦게 주목을 끌기 시작했으니 앞으로 계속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해야 한다. 콜레스테롤 저하제 리피토와 폴리코사놀을 직접 비교한 실험 따위는 없을 것이다. 아스피린과 오메가3 지방산을 비교한 연구도 없을 것이다. 비타민과 자연 보충제들은 특허가 불가능하다 보니 그런 연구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할 기업이 없기 때문이다. 확정적 연구가 없다. 자연치료를 비판하는 회의론자들이 주로 공격하는 부분이다. 다행인 점은 비타민의 효과를 확인해주는 연구 논문들이 수천 건 넘게 존재한다는 것이다. 관심이 없을 뿐이지 결코 치료가 없는 것은 아니다. 전체와 부분. 나는 개인적으로 특정 영양소 한 가지의 장점을 부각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좋아하지 않는다. 때론 무의미하다는 판단이다. 영양소들이 상호 간에 영향을 끼치고 서로 의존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의사들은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칼슘을 섭취하라고 조언한다. 이는 거짓말도 아니지만 정확한 정보도 아니다. 칼슘을 먹어도 칼슘이 뼈에 흡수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칼슘이 뼈로 들어가기 위해선 마그네슘, 비타민 D, 비타민 K 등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칼슘이 부족한 것인지 비타민 D가 부족한 것인지를 판단해야 한다. 또 다른 예로 당뇨약을 꾸준히 먹고 있는데도 당화 혈소 색소 수치가 떨어지지 않아 고민하는 환자가 내원했다. 흔히 간과하는 원인 중 하나가 피리독신이라는 비타민 B6의 결핍이다. 그렇다면 간단히 비타민 B6를 복용하면 해결될까? 비타민 B6를 아무리 복용해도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아연 결핍이 있을 때 그렇다. 아연이 부족하면 비타민 B6의 활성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식당벽에 걸린 굴의 효능 같은 안내판에 적혀 있을 수 있다. 굴에는 아연이 풍부해 남성 정력에 좋으며 노화 방지, 당뇨병을 예방한다. 한 발 더 나아가 당뇨병 합병증도 열거할 수 있다. 심부전, 심부전, 녹내장, 신경 손상을 예방한다고 적혀 있다면 이는 거짓말도 아니지만 정확한 설명이라고도 할 수 없다. 특정 영양소가 의약품처럼 단독적으로 효과를 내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식단 안내판에 걸린 내용처럼 사용되거나 묘사될 수 없다.
그래서 영양제 복용을 혼자 시도할 것을 권하지 않는다. 복잡하기 때문이다. 영양학을 공부한 의사들, 기능의학을 잘하는 의사들을 찾아가 상담할 것을 권한다. 건강을 위한 가치 있는 투자라고 확신한다. 흑수저 비타민과 금수저 비타민. 한 가지 주의할 것은 비타민이라고 해서 다 같은 비타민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비타민의 제조 과정과 원재료에 따라 하늘과 땅 같은 차이를 보인다. 예를 들어 시중에 유통되는 비타민C 제품의 99%는 아스코르빈산이다. 아스코르빈산은 비타민C의 일부이지 비타민C가 아니다. 비타민 E도 마찬가지다. 비타민 E는 한 가지 물질이 아니라 자연계에 존재하는 8가지 화합물을 총칭하는 표현이다. 비타민 E는 크게 토코페롤과 토코트리에놀로 구분되고 각각은 다시 알파, 베타, 감마, 델타의 네 종류로 세분화된다. 시중에 유통되는 비타민 E 제품의 대부분은 알파 토코페롤이다. 알파 토코페롤은 다시 D알파 토코페롤과 DL 알파 토코페롤의 두 가지 분자형으로 구분되는데 그중 가장 흡수가 안 되는 DL 알파 토코페롤이 주를 이루고 있다. 이유는 원가가 싸기 때문이다. 몇 해 전 비타민 E가 전립선 암을 유발한다는 연구가 발표되었는데 엄밀히 말하면 비타민 E가 아니라 DL 알파 토코페롤로 실험을 한 것이다. 물론 언론에서는 그냥 비타민 E로 소개되었다. 마그네슘의 경우도 산화 마그네슘, 구연산 마그네슘, 염화 마그네슘, 황산 마그네슘 등등 수많은 종류의 마그네슘이 존재한다. 그중 소비자들이 가장 흔히 접하는 제품은 가장 싸지만 가장 흡수가 안 되는 산화 마그네슘이다. 몸에 해롭다는 뜻은 아니지만 흡수율이 떨어지면 체내 활성화되는 양이 적다는 의미다. 이런 식으로 시중에 유통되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90%가 값싼 원료를 사용한 싸구려 제품들이다. 원인은 하나다. 기업이나 유통업자, 그리고 수입상, 판매업자 모두 최대 이윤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이윤 폭이 크려면 원가를 낮추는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흡수율 좋은 제품들이 많이 비싼 것도 아니다. 가격 차이는 소폭에 그친다. 하지만 가격에 민감한 소비자는 싼 제품으로 손이 가기 마련이다. 차이를 모르기 때문에 선택은 어렵지 않다. 일반 소비자에게는 다 똑같은 마그네슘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성분 표시를 확인해도 소용없는 경우가 있다. 시중에는 몸에 해로운 제품들이 많아서 안 먹으니만도 못한 경우도 허다하다. 예를 들어 오메가3는 쉽게 산패되는데 산패된 기름은 몸에 해롭다. 그런데 산패의 예방을 고려하지 않고 제조되는 제품들이 있다. 제조 과정에서 이미 산패되는 경우도 있고 유통 과정을 견디지 못하고 산패되는 경우도 흔하다. 건강을 위해 먹은 오메가3가 오히려 심장마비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 싸구려 종합 비타민의 경우 석유 부산물에서 추출한 화학 첨가물도 많이 들어가 위장장애나 알레르기를 일으키기도 한다. 심지어 인공색소, 설탕, 옥수수 전분, 방부제와 같은 어이없는 성분들도 들어가 있다. 특히 어린이 종합 비타민에는 인공색소와 설탕, 감미료의 함량이 더 높다. 정작 비타민과 미네랄 함량은 민망할 정도로 소량인 경우가 많다. 물론 영양소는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하지만 현대인의 식습관을 볼 때 오직 음식을 통해 몸이 필요로 하는 충분한 양의 영양소를 섭취한다는 것은 비현실적일 수밖에 없다. 아침에 우유와 토스트를 먹고 점심에 짜장면을 먹고 저녁에 고깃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었다면 충분한 양의 비타민과 미네랄 영양소를 흡수할 기회가 없었다고 보아도 된다. 중간에 커피를 마시고 고기 먹으면서 술 한잔하고 담배라도 피우거나 업무 스트레스에 시달리면 그나마 몸에 있던 영양소마저 빠르게 잃는다. 그래서 비타민, 미네랄 제품 복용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일류 배우가 TV에서 광고하는 대기업 브랜드라고 해서 무조건 믿고 묻지마 구매를 할 일이 아니다. 뒷면의 성분 표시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 부도덕한 기업이 소비자를 상대로 사기치는 경우가 생긴다. 2015년 2월 뉴욕타임스 기사에 의하면 뉴욕 검찰이 유명 브랜드 건강보조식품 업체들을 무더기로 기소했다. GNC, 월그린, 월마트, 타깃 등 대형 할인마트와 건강보조식품 전문 업체들이다. 기소 사유는 라벨에 표시된 만큼 실제 영양소가 들어있지 않다는 것, 즉 함량 미달이 문제가 됐다. 심한 경우 표시된 성분은 전혀 들어있지 않고 값싼 쌀가루로 채워 넣었다는 것이다. 타이레놀 500에는 정확하게 아세트아미노펜 500mg이 들어있다. 반면 건강보조식품들은 약품이 아닌 식품에 속하다 보니 의약품처럼 철저한 관리 감독을 받지 않는다. 당연히 품질 관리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또 표기된 함량을 신뢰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 건강식품 시장은 그야말로 정글과 같아서 의사들도 속는 경우가 많다.